그때 그 글루건에 뛰었을 때 말이야. 그게 조금 다친 게 아니었는데.
안녕. 팔기 아기학교 친구들, 또 특히 개구리반 친구들, 안녕하세요. 아기학교 수료 축하하고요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
토끼반 친구들! 와, 선생님은 이번에 너무 행복했어요. 우리 반은 특별히 이번에는 굉장히 풍성했던 것 같아요. 친구들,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과 했, 했던 아기학교 잊지 말고요. 엄마랑 이후로도 건강하게 쑥쑥 무럭무럭 잘 자라요. 아기학교, 행복한 아기학교 잊지 말아요. 안녕!
친구 여러분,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또 아무 탈 없이 팔기를 잘 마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고마웠습니다. 우리 나중에 다른 장소에서 어느 시간에 만나더라도 좋은 만남이 됐으면 좋겠고요. 또 우리 잘 인사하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축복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십이 주 동안 너무 수고했어요.
친구들 안녕하세요. 이창희 선생님이에요. 십이 주 동안 너무나 즐거웠고 행복했지. 앞으로도 건강하게, 예쁘게, 멋지게 하나님 안에서 잘 자라길 바래요. 그럼 우리 코끼리반 친구들 안녕!
아기학교 친구들, 그동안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어요. 엄마랑 아기학교 나오느라고 힘들었죠? 재미도 있었겠고, 저 셀리 아줌마는 여러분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답니다. 감사하고 축복합니다. 안녕!
너는 축복의 씨앗.
아니 아니 너는 너는
너는 아니고 축복부터.
너는 가만히 있어요.
너는 축복부터 다시.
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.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.
이거 진짜.
Trials of every kind, praise God, I always find a little talk with Jesus makes it right. All right.